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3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일반적으로 큰 것, 비싼 것, 많은 것, 1등, 섬김받는 것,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일반적인 선호를 내가 가지는 것이 좀 더 편하고 좀 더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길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이런 이 세상의 선호함을 가지려 한다면 그 나라를 사는 우리의 삶이 망쳐질 수 있다라고 경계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와 가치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원리와는 다르기 때문인 것인데, 그 나라에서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내가 먼저 가장 끝에 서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깐 동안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삶의 방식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 나라를 얻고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 사회 속에서 연약한 존재로 여겨졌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무시되었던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세상에서 작게 여기는 것이 오히려 큰 것이 되고 이 세상에서 무시하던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인정된다 하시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자랑하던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안정감을 누렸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도 동일하게 인정되는 것인지 잘 분별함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도 성경이 말씀하시는 가치 있는 것들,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받는 것들이 내 삶에서도 가치 있게 여겨지고 인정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자랑해 왔던 것, 내가 든든히 여겼던 것들은 하나님 나라에서도 동일한 가치를 가지는 그런 것들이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를 잘 훈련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교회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들을 잘 배우고 익히며 훈련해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